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이들의 리더 소연입니다. 자, 박수. 네, 저는 오늘 제가 여기 지금 어디냐면은 바로 저희 아이들의 대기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조금의 숨김도 없이 낱- 낱낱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대기실에 왔는데 궁금하시죠? 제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팬분들에게 이제 인사 한 명씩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의 메인 보컬 맏언니 미연입니다.
네, 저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가장 제일 착하고
막내 슈화군요. 네, 알겠습니다. 민니 씨 소개해주세요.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아이들의 맏언니 매력 보이스 민입니다.
자, 오늘 OSEN V 채널을 통해 팬들을 만나게 됐는데 소감이 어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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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희 대기실에서 이렇게 찍어본 적 이런 대기실 습격은 처음인데.
처음이에요.
네, 대기실 습격 처음이죠.
네.
자, 그죠? 오늘 지금 음악방송 무대를 앞두고 있었는데 뭐 하고 있었어요?
저는 어, 저희가 방금 리허설을 끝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음료수를 먹으려고 메뉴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아, 중요하죠.
네, 맞아요.
음료수. 에너지죠, 에너지.
맞습니다.
민니 씨 뭐 하고 있었나요?
저 아까 모니터링 하고 나서 이제 조금 배고프니까 과, 오, 어, 매니저 오빠한테 과자 갖다 달라고 <laughs> 부탁을 했습니다.
이제? 자, 네. 슈화는 뭐 했어요?
저는 방금 음, 저 아직 모니터링 안 했는데 이따가 모니터링 해야 돼서 음, 네, 그렇습니다.
아, 모니터링을 준비 중이셨구나.
아, 모니터링 이제 음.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제가 갑자기 습격을 해버려가지고 네, 이제 네,
당황하셨나요?
괜찮아, 괜찮아.
끝났으니까 모니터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슈, 우기랑 수진이로 넘어갈게요.
네, 안녕. 바이.
아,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우기
수진입니다.
자, 이제 곧 무대 올라가야 되잖아요. 팬들 만날 시간인데 다들 어떠십니까?
어, 설렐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맞아요.
맨날 팬분이랑 만나는 시간 설레요.
맞죠, 맞죠. 저도 너무너무 설렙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곡도 화를 많이 사랑해주셨잖아요, 팬분들이. 자, 팬들을 위해 따라하기 쉽게 포인트 한 번, 안무 한 번 알려주실까요?
그래요.
자, 소연이 좀 뒤에 가세요.
네, 갈게요.
자, 수진이 한번 보여주시오. 자, 저희 포인트 안무 소개해드릴게요. 뭘까요?
저희 포인트 안무는 턴이죠.
자, 가겠습니다. 어디까지 할 거예요? 우후후까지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 육, 칠, 팔.
하, 너희들이라.
우후후, 후후후.
오! 어, 미안.
와, 너무 너무 역시 우리 아이들의 춤선을 맡고 있는 수진, 그리고 귀여움을 맡고 있는 우기였습니다.
수진,
와!
오기 오기 귀여워 오기 미안.
자, 제가 이제 물어볼 게 있어요.
뭐예요?
평소 좋아하는 간식이 뭐예요?
간식!
슈화부터!
슈화부터? 제가 걸어요? 골라요?
어.
아니, 그냥 말해주셔도 돼요.
초콜릿.
초콜릿.
네.
우기는?
어, 저는 과자예요.
어, 수진이는?
어.
저 원래 콘칩 좋아했는데 요즘 이 구운 감자 너무 맛있어서 요즘 맨날 먹어요.
오, 민니 언니는?
저도 초코랑 막 팥 아니면 좀 인절미 같은 건 좋아하는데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 이- 이거 찰떡.
이게 꽤 오래됐어요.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어, 미안해.
제가 처음 봐가지고 오늘 먹, 먹어보려고요.
제가 처음 사가지고.
야, 미연 언니는?
저도 과자 좋아하는데 그 태국에 그 있잖아요. 태국의 과자. 그 쌀 과자 같은 거 있어요.
아, 어.
돼지 가루 있고
뭐 먹을래요?
아, 팥빵 모형.
그리고 중국의 그 라티아오라는 거.
아, 라티아오, 라티아오.
저도 진짜 좋아해요. 저도.
저랑 소연이가 좋아해요.
싸우게.
저는 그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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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맥도날드에 요번에 옥수수 그 파이가 나왔다. 콘파이가 나왔. 콘파이 태국에만 있었던 거? 맞아요?
음, 맞아.
맞죠?
태국에서 원래 있었어요.
제가 진짜 옥수수 빵, 옥수수 다 좋아하는데 지금 콘파이를 오늘 저녁에 먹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대박.
저는 그렇고요. 자, 요즘 특히 빠져있는 음식 있어요? 다들 얘기해주세요. 아, 혹시 방송국별로 뭐 간, 간식 추천 메뉴가 있나요? 여기에선
음.
우리 음,
뭐 이거 먹는다. 뭐 이런.
인가밖에 없어.
인가 샌드위치.
오, 인가 샌드위치.
근데 저희 항상 뭔가 리허설 끝날 때마다 음료수를 시켜요.
그죠, 그죠.
공차는
<laughs>
네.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아마스빈도
공차.
밀크티.
좋은데.
아마스빈은 좋고.
안 먹어봤다.
이건 먹어봐.
그리고 얼마 전에 셔츠엠에서 중국 음식 먹었었잖아요.
응, 중국집에서
진짜 맛있었어요.
중국집.
너무 맛있습니다.
뭐 탕수육 이런 거 다 시켜 먹었어.
자, 자 이제 이제 먹방을 좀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자, 여러분, 팬들, 팬분들이 아이들에게 궁금한 점 몇 가지 보내주셨는데, 자, 막간 큐 앤 에이 타임을 가져볼까요?
음.
네.
네!
네. 자, 첫 번째 질문. 요즘 어떻게 지내요?
아, 요즘이요?
잘 지내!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이번 주 막방인데 너무 아쉽네요.
아, 그죠.
맞아요.
맞아요. 저도. 자, 자, 두 번째 질문 할게요.
과자도 먹고. 예.
요즘 아이들을 가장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팬분들!
예!
팬분들!
팬분들 사랑!
아주 아주 아이돌에 걸맞는 대답이었습니다.
진짜야!
알죠, 알죠. 맞죠, 맞죠.
저희 요즘 정말 팬분들 덕분에 저희가 또 상도 타고 정말 행복한, 행복한 진짜 이 한 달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제, 이제 진짜 질문 시작합니다.
네.
아, 진짜 안 한 거였어요?
방금 가자 질문했어요?
아니요, 진짜인 진짜인데 살짝 반 가짜 질문이었는데.
어, 그래.
뭐야!
와!
그게 뭐야?
나만 아는 멤버들의 비밀이 있나요?
비밀?
근데 여기서 말하면 비밀이 아니지.
그죠?
그죠?
없어! 안 돼! 비밀 지켜야 되죠? 안 돼!
그래도 우리 하나만 얘기해주세요.
즐겨야 된다고?
하나만.
비밀? 혼자요? 자기 이거요?
뭐 누구의 비밀이라든지.
있어 있어요, 저 있어요. 우기는 혼자 잠을 못 잔다.
아, 맞지
아, 진짜?
음, 아,
맞지.
네.
그럼 비밀.
어?
그리고 혼자 화장실을 못 간다.
아!
화장실도 못 가, 애기야?
애기 완전.
애기네.
아니, 사실 저 오기 전에 계속 엄마랑 같이 잤어요. 미안해. 진짜요.
미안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그죠?
그런 수도 있어.
아직 어리잖아요.
그런 수도 있어. 아, 그래가지고 지금 저랑 같이 방 써요, 장.
얼른! 그래서 저 사실 혼자 방, 우리 숙소 결정할 때 전혀 혼자 안 쓰겠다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자, 이제 비밀 더 이상 없는 건가요? 말해줄 비밀? 왜 그렇게 쳐다보죠?
음.
<laughs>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뭔가 말하고 싶다요.
네?
당신.
저요?
네.
저 뭐를 말하고 싶...
아, 몰라요. 생각 중입니다.
<laughs>
아무도 아무도 이제 비밀 더 이상 모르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몰라요?
네, 맞습니다. 우리 정말 입이 무거운 아이들 제가 이래서 정말 너무 행복해요.
와, 엠씨 잘한다.
자,
진짜 잘한다.
오, 다음 질문. 아이들로 데뷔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행복한 순간은
음, 함께 얘기할 때? 우리 대화하고 의견이 잘 맞고 그럴
음.
맞죠?
아, 우리끼리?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맞아. 나는 좀 그거 있어요. 음, 말이 통할 때인데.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다 같이, 어, 맞아, 맞아.
정말.
맞아.
네.
정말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순간.
이렇게 할 때.
그 말이 통할 때도 있는데 뭔가 저희끼리는 뭔가 서로 서운한 거 있거나 이런, 이런 거를 얘기하면은 진짜 잘
진짜로. 뭔가 딱 이거 어?
잘, 어.
이해해요, 서로.
푸는 순간.
어, 잘 풀어요. 뭔가 서운한 게 있어도 잘 풀리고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괜찮다고 하는 순간.
또 행복한 순간 없어요? 슈화, 슈화 한번 행복한 순간.
저 엊그저 저 닮아서 초콜릿 먹었는데 지금 입에 뭐 초콜릿 있나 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게요. 어, 저, 여, 저 엊그저께 그 아플 때 <laughs> 진짜 제가 진짜 아팠는데 혼자 집에 있어서 너무 무서워서 수전이 불렀는데 수전이 금방 나, 그 회사에서 웃어서가 이제 왔어요.
약간 이 대박이야 지금.
그리고 밥도 해주고 야도 이렇게 줘.
감동이다.
진짜 너무 감사 <laughs> 진짜 말 못해 진짜.
자, 본연도 신인 연기 연기 대상 예슈아입니다.
나 진짜 우는 줄 알았어.
<laughs> 아이고, 자, 자, 일 위 소감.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래.
아, 자, 또 상하니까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음.
올해 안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는?
와, 대박.
자,
오늘? 오늘 꼭 이루고 싶은 꿈?
자,
오늘?
올해
올해, 올해.
딴딴딴.
집 한, 집에 한번 갈, 갈 수 있으면.
음, 나도.
음.
저도.
집 한번 가고 싶어요, 제발. <laughs>
아, 집.
지방.
뭐라는 거야?
지방.
아, 지방이라고 했네.
지방 말고 집?
집.
집. 저도 집.
집.
아, 집.
저 방, 저 방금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저는, 저는 지방 가고, 지방이라 해야 되나?
오래 안 해?
그, 여튼 서울에는 자주 있었는데, 뭔가, 그 막 예를 들면 부산이나 이런, 네, 팬분들 많이 못 만났잖아요.
저희 가요.
그러니까 좀 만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올해 안에. 저희가 음, 아직 어, 노래 두 곡밖에 없어서 행사 많이 없, 없지만 아직 못하지만 저희가 노래 한 곡을 더 나온다면은 이제 많은 더 팬분들을 만날 수 있겠죠?
네.
꼭 뵈러 가겠습니다.
야,
아, 네네네네.
원래 사실 올해 아니어도 언젠간 진짜 저희 집에 가, 태국 가서 공연을 하고 싶은데 저희가 곧 태국 가요.
아, 맞아, 맞아. 와우, 이거 진짜.
곧 태국에 가니까 <laughs> 너무 기쁩니다.
부러워.
재밌을 거예요.
맞아요.
저 이루고 꿈이 있어요. 저희 여섯 명 데리고서 제가 제 집으로 데려가겠습니다.
가자.
와.
싫어. Let's go.
우리 엄마 직접 밥 해주실 거예요.
싫어. 그만 좋아.
너희 집에 근데 침대 여섯 개 있어?
바다 있잖아. <laughs> 바다 있으면 돼. 욕심 내지 마.
베개 여섯 개 있어? 그럼 갈게.
어, 난 베개 안 돼, 난 베개 안
있지?
그래.
돼.
쌀게.
그러면 베개 여섯 개 있으면 우기 집으로 갑니다!
갑니다. Yes.
자, 네, 너무너무, 네, 올해 안에.
이거 맛있다 이거.
그래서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의 끝이라고?
저는, 저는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또 좋은 곡으로 컴백해서 좋은 사랑을 받, 많은 사랑을 받아서 신인상을 받으면 좋. 그래도 돼요? <laughs>
다들, 자, 근데, 근데 모든 신인의 목표는 신인상입니다.
열심히 해서. 네.
그, 뭐, 꿈이 크, 크던 작던 꿈은 꿈이고, 네, 열심히 해야 돼.
네. 네, 저희 열심히 해가지고.
꿈은 항상 크게 갖는 거라고 저희 아빠가 항상 얘기했어요.
응.
네, 그런 것도
맞아!
네, 다들 원하잖아요, 신인상.
똑같지. 아빠가 했던 말도 다 맞지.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받을 수 있으면
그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진짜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네, 화이팅!
자, 자, 자. 자, 오늘 저희 이렇게 아이들의 대기실을 깜짝 공개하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저희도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네, 이렇게 저희 자주 좋은 소식, 반가운 뉴스로 네, 찾아뵐게요. 네, 여러분 또 만나요. 하나, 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